그런 그 거에 대해 궁금증을 갖고 있어요. 그냥 사람 태우 태치 같은 거 아니야? 왜나 코는 발자국. 자그레드시. 자그레드시. 툭툭이. 맞잖아. 툭툭이는 자그레드시. 어. 일본에서 타봤어. 일본에서 타봤어? 일본에서 탄 거는 약간 어떤 차 같은 그런 거 아니야? 일본에서 타봤다고? 타봤지. 그 호텔에서 셔틀 같이 탄 차. 깔끔하게 운영한 거 있지 아 뭔지 알지? 어.

뭐안 돼, 안 돼, 안 어, 왜 그래. 그래. 동전영화도 지금 홍콩 가야 되고 우재 너도 너 지금 할거 잔뜩 있어, 거. 그래. 야, 나, 아니, 그 우재는 모르고 그러고. 우재야, 너영체 소. 비행기 자. 오자마자 그 영체 보관했어. 얘 집으로. 아니, 그러니까 안 돼. 안 돼, 밀린, 밀린 지금 일정이 너무 많아서. 지금. 넷시서 라면 먹어야 돼. 안 돼, 안 돼. 어쨌든 새거와하고거 전불라면 먹게 되겠나? 넌 조만간에 먹자. 넌 조만간. 조만간이 그러면 이 년이 될것 같은데. 아니야. 이번 주 아, 일요일. 그 유통기한 전에는 먹어야 죠아 그래. 다음, 다음 주 유통기한 전에 안 먹어야 안 먹어. 그럼 다음 주 일요일에 먹자. 그래. 그럼 우리끼리라도 먹자. 누가 담기고 쳐? 아, 그 그래. 어때? 금요일. 그래? 그 다음 번에 전복 비빔면. 그래? <laughs> 내모분을 다 돼. <laughs> 아빠나 다음 주 일요일에 데이잖아. 다음 주 일요일에서도 좀다 일요일 지금 일정에 너무 빡빡해서 어, 밀려 있는 밀려 있고 쌓여 있는 게 너무 많아. 주변 주변인 걸 들었어요. 원래 했던 분이. 하여간 이제는 아빠가 따로 그러니까 만나. 친구둘이 만나. 둘이 따로. <laughs> 둘이 따로 만나. 이거 훨씬 더 만나기 좋지 않이나. 우리 매일로 알아가 뭐야. 몰라.

가서 학국라면 사오자 우선 우리 시간을 보자 지금 어제서 사야 되는데 뭘 어디다 신라면 뭔 말인지 못알아어 신라면 어디서? 마트에서 마트에서 아 마트에를 여기에서만 파는 라면을 아, 어, 사야지 아니 필리핀 거 어떻게 없어 <laughs> 아니 어떻게 해 그러니까. 아, 그거 있으면 이렇게 파란이 무슨 슐랭이든 마보랭인가 빅뱅이가 는데 한국 라면은 정세이어디 가나 있어 너네는 제, 되게 웃 동찬이하고 얘기를 거면 같이 앉아 너어디가 그렇게 앉아 내가 뒤에 아, 이모가 동찬이 끌고 오, 뒤로, 뒤로 어그게너어 아니, 아니 내가 중간에 막을 수는 없잖아 뒤로 붙여야지 너가 뒤로 왔어야지